지하의 얼굴.
지하에서 얼굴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그런 거예요.
비주얼 담당.
비주얼 담당이라고.
일로 가까이 오세요, 이제. 여기 가까이. 내 말이 들리게. 진행 방법은 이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는 급경사이고 또 약간 지금부터 1시간 이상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박배낭을 맸기 때문에 밸런스를 자칫 잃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이 어깨 끝, 요 위에 배낭끈을 앞으로 당겨가지고 배낭을 붙이고요. 그 다음에 위에서 여기 자일이 깔려 있어도 빨랫줄 같은 거에서 낡아서 다시 깔면은, 제가 위에서 다 자일을 깔면 우리 원행대장님이 뒤에서 후미대장님이 걷어주시고, 그 다음에 제가 올라가면서 힘이 들면, 왜냐하면 계속 다리에 무리가 오면은 밸런스 잡기가 어려우니까 쉬세요 하면은 내가 봐서 7명이 쉴 만한 자리는 없어요, 위에. 그러면은 그냥 점선처럼 그 자리에서 적당한 데를 찾아서 각자 따로 쉬고 출발하면 같이 가고, 그 다음에 원행님이 후미 반드시 지켜주시고요.
선생님, 쟤들 딴짓해요.
어? 뭐 다 알아들으셨겠지 뭐.
이름 적었어요?
예.
칠판에다 써둔 사람.
폭포에다 이름 써놓고 올까요?
예. 아무튼 얼마 동안 조금 긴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
밧줄 타고 올라가요?
마지막에 수고. 왜냐하면 자일하고 뭐 자기 확보할 그런 공간이 없어. 진행해 버려야 돼. 그쪽으로 이제 그러면 자일 깔고 뒷사람만 봐주고 그냥 진행하고 하겠습니다.